사회복지란 실천이라 생각합니다. 만약 사회복지에 대한 생각을 아무리 많이 해도 실천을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생각한 바를 실제로 행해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란 작은 것부터라도 먼저 실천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사회복지를 통해 개인이 변화하면 주변이, 마을이, 지역 전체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3주차 저에게 사회복지란 변화입니다. 이때 대상이 필요한 것을 직접 채워주는 것도 좋지만 그들이 주체적으로 변화되는 것을 지켜보며 지지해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빠른 변화보다 느리지만 스스로 노력하는 변화가 제가 생각하는 사회복지이며 마침표가 아니라 물음표와 느낌표를 던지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사회복지사의 역할입니다.
저에게 사회복지란 관심, 소통, 실천을 바탕으로 지역과 주민들 모두가 함께 이루어 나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 사회복지란 당사자에게 묻고 의논하고 부탁하는 것이며 이웃이 함께 변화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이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마지막 주자를 맡게 된
정찬을
이은정입니다. 저와 찬우쌤은 그림을 통해 사회복지에 대해 나타내었는데요. 저희가 실습 전 생각했던 사회복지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와 살면서 자연스럽게 노인을 공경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가시는 할머니나 폐지를 주우러 다니시는 할아버지를 보면 자연스럽게 말씀을 건네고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뿐 아니라 주변 마트 아주머니나 약사, 호떡 장사를 하시는 할머님과 친하게 지내면서 서로의 안부를 묻는 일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돕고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았고 제가 드린 도움으로 그분들이 작은 미소를 지으시는 게 너무 행복했기에 사회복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사회복지란 사람이었습니다. 찬우쌤은 왜 사회복지를 사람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워낙에 사람을 좋아해 관심을 가지게 된 부분이 바로 사회복지인데요. 실습을 하기 전에는 마냥 사람들과 함께일 때 오는 행복함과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고 사회복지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은정쌤 1주차를 진행했다고 알고 있는데 은정쌤은 무엇을 느끼셨나요?
한 주 동안 실습을 통해 배우고 활동하면서 사회복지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저는 사회복지는 사람을 넘어선 관심과 사랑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탐방을 하면서 느꼈던 경험인데요. 복지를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어떤 것이 불편하고 어떤 것을 개선할 필요가 있는지 느끼는 부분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것은 관심과 사랑이 없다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고요. 왜냐하면 실습을 하면서 매번 걸어서 출퇴근을 하는데 한 번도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곳이 그분들의 입장을 생각하며 다시 보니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저의 입장이 아닌 취약계층 분들의 입장에서 복지를 실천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찬혜쌤은 무엇을 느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한 주 동안 실습을 하면서 너무나도 막연한 이상만을 바라보고 있었던 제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관장님과 부장님, 현재 일하고 계신 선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을 봉사자의 신분이 아닌 예비 사회복지사의 신분으로 바라보게 되니 사회복지사는 막연한 이상만을 바라보고 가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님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단순히 이웃 주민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한 사진의 다양한 장면들을 담아낼 수 있는 카메라처럼 현대 사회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을 인지하고 다양한 시선에서 바라볼 줄 알아야 함을 깨닫게 되었고, 그간 관심이 없어 쳐다보지도 않았던 것에도 눈을 돌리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필요성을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2주차에 생각하는 사회복지란 관심을 가지고 당사자에게 길을 안내하는 표지판입니다. 표지판처럼 앞에 어떤 길이 있는지, 어떤 장소가 있는지 나타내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표지판은 당사자의 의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안내판입니다. 표지판처럼 사회복지도 길을 안내하지만 당사자의 의견을 존중하고 선택함으로써 스스로 무언가를 얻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한 2주차의 사회복지는 신호등입니다. 철도나 도로에서 진행과 정지 등의 신호를 나타내서 교통의 흐름을 원활히 하는 것이 신호등의 역할인데요. 저도 취약계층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초록불에 나아갈 때 같이 나아가고 빨간불에 멈춰설 때 멈춰 기다려주는 그런 함께 건너는 사회복지를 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3주차에 생각하는 사회복지란 영화 속 주인공입니다. 영화에서는 주인공의 시점을 주로 보여줍니다. 주인공의 입장에서 주인공의 인생을 보여주거나 감정을 보여줍니다. 사회복지는 지역 주민의 시선에서 그들에게 어떤 것이 필요할지, 어떻게 변화하면 좋을지 고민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영화를 통해 주인공의 마음을 알 수 있듯이 저 또한 지역 주민을 주인공처럼 바라보며 저의 시선이 아닌 그들의 시선을 통해 사회복지를 바라보려 합니다. 누구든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제가 생각하는 사회복지란 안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안경은 시력을 더 보호하고자 하거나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각자의 시력에 맞게 각자 쓰고 다니는 것입니다. 사회복지도 이처럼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이에게 각 상황에 맞게 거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좀 더 전문적인 사회복지사가 되어 각자에게 필요한 모습대로 바뀔 수 있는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사회복지는 관심 표지판 주인공이었습니다. 지역 주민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분들의 시선에서 길을 안내할 수 있는 표지판 같은 사회복지사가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저에게 있어 사회복지는 카메라, 신호등, 안경이었습니다. 카메라처럼 다양한 시선에서 바라보고 신호등처럼 지역 주민과 함께 있어주며 각 필요에 따라 맞게 바뀔 수 있는 사회복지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핫식스가 4주 동안의 실습을 통해 각자만의 사회복지에 대한 다양한 가치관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사회복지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상 핫식스의 사회복지란이었습니다. 안녕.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아직 완전한 마무리는 아니고요. 혹시 이 영상이 어떠셨는지 관장님의 말씀을 저는 들어보고 싶은데 짧게라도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일 재밌었던 건 뭐냐면, 이 직원들이 일을 가지고 영상을 찍을 때하고 여러분이 실습이라는 과정을 찍는 것에 관점과 내용들이 참 다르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저는 재밌게 봤어요, 되게. 또 예비사회복지사 그런지 짠한 것도 있고 기특한 것도 있고, 솔직히 말하면 되게 뭐랄까요, 풋풋한데 진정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여러분에게 일일이 저는 항상 그런 버릇들이 있어요. 뭐가 끝나면 혹시 기억에 남는 어떤 것이 있나요 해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물어봐서 여러분 이름을 다 적었는데 저 영상을 보면서 많은 게 해소가 돼서 그거는 건너뛰어도 되겠다. 아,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기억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이 되게 고맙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꼭 해주고 싶은 얘기는 다른 것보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사회복지 제가 처음 만났을 때 어디를 갈 거냐 이런 고민보다 어떤 사회복지를 할 거냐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제가 물어봤잖아요. 그죠?
제가 사회복지를 처음 한다고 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해주는 선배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한참 후에야 그런 것들을 알았거든요. 남들하고 비교했던 건 뭐냐면, 남은 상담을 저렇게 잘하는데, 저 사람은 프로포즈를 저렇게 잘 짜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이런 거였어요. 근데 복지가 1년, 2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느껴지는 건 뭐냐면, 내가 하는 일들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누구를 위한 거지? 나는 거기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게 저는 정리가 좀 안 됐으면 아마 10년을 넘기지 못하고 그만둬서 딴 직장을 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복지를 하는 거지라는 것들을 조금씩 느끼고 깨달으면서 재미도 있었지만, 아, 내가 뭐가 부족하고 뭐를 준비해야 되는구나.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저는 깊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한 가지는 딱 한 가지인 거예요. 이걸 너무 이렇게 폄하해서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기술이나 실천들은 필요하면 제 생각에는 3년만 죽어라 하면 저는 평균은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례관리든 프로포절이든 조직이든 그러니까 흉내를 내는 거예요. 학교에서 배운 것보다는 조금 더 아까 이건 뭔가요? 그럴 때 아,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후배들이. 그런데 전문가가 되려면 10년은 공부해야 되잖아요, 한 분야에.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어떤 사회복지. 가치는 쉽게 형성도 안 되지만 가치가 형성이 안 돼버리면 나중에 제가 생각할 때 제일 큰 문제는 사회복지가 아니라 사회복지 기술자로 전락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배우고 고민했던 것이 전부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사회복지 길을 가시면서 끊임없이 물어야 될 부분들은 나는 어떠한 사회복지를 하고 있지? 이런 것들을 물었으면 좋겠고 그 연장선 속에서 우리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만나는 사람도 달라지겠죠? 왜? 서로가 입장의 차이가 있고 동일하면 다른 거니까. 그렇게 만나야지만 힘들어도 으쌰으쌰 화이팅 할 수 있고 뭔가 일을 머리를 맞대고 하는 거에 재미도 생길 것 같고 동료도 생길 것 같고 그래서 한 발 한 발 이루어가는 거에 대한 재미도 생기지 않을까요? 그래서 아까 6명 이렇게 초기 면접, 아니, 우리 면접 볼 때 얘기했는데, 하여튼 근래 실습 기간이 코로나 상황인데도 기억에 좀 남을 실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의 진심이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키워드를 또다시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기분이라는 키워드인데요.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이것도 아까 제가 1일 평가와 비슷한 맥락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의 기분 또한 이제 다른 주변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오늘은 기분은 어때? 이런 식으로 봤었는데 저에게 진짜 물어본 적은 늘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면은. 그래서 이 실습 기간 동안에 저의 기분을 계속 물어볼 수 있었고 주변 동료들에게 기분도 들어보고 그러면서 그 기간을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낼 예정인지랑 끝날 때도 물어보고서 어떻게 정리를 내렸는지 그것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저는 지금 랜덤으로 저희가 뽑기를 했지만 사실 프로그램에 대한 질문을 좀 더 들어보고 싶어서 혹시 미사고에 대한 답변을 여진쌤께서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좋아요. 저는 미사고가 사회백신 프로젝트 중에 인상 깊었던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요. 저희가 미사고를 갔을 때 질문을 두 가지를 드렸어요. 영상 자서전을 찍을 때 공통 질문으로 저희가 어르신께 소중한 것에 대한 질문을 드렸는데 제가 간 어르신께서는 사진첩이 소중하시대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사진첩은 원래 사진은 소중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였는데 어르신께서 복지관에서 만들었던 사진첩이 그렇게 소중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어르신이 그거를 보여주는데 저희에게는 그저 하나의 프로그램일 수 있지만 어르신께는 그게 가장 소중하다니 약간 세상 감회가 새로웠고 사회복지사로서 책임감을 많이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서전이라는 게 이제 어르신들이 어디 가서 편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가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귀담아서 들어주는 사람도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르신들께도 저희한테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게 너무 감사했고, 저희가 갔던 어르신께서는 앞에 나서는 게 좋다고 하셨고 배우는 게 좋다고 하셨는데, 그게 말씀을 하시면서도 너무 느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르신들을 힘들기만 하시고 약간 외롭거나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렇게 활동적이고 열심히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오히려 저도 아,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깨달음도 얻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으로 공동체 밥상, 마이복지 텔레비전에 대한 질문을 경훈쌤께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 어떻게 느끼셨나요?
네, 전 마이복지 텔레비전을 어르신 댁에 방문해서 한 건 아니었고 촬영 스텝을 했었는데, 사실 그 자리에서 또 좋았던 점이 있었다면은 그 현장에서 하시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 그 화면을 통해서 각자의 가정에서 이렇게 참여하시는 모습도 볼 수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은데, 사실 제가 그 자리에서 벌써 느꼈던 거는 이 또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사회복지 좀 새로운 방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각자의 장소에서 각자 화면에서 나오고 있지만 뭔가 거기에서 같이 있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같은 장소는 아니지만 같은 화면 속에서 서로 이렇게 공유하고 이야기하면서 할 수 있던 것도 너무 좋았고, 그 영상을 찍음으로 말미암아 그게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전 사회복지 하면서 아, 이 프로그램이나 이 순간들 좀 되게 오랫동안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영상이 되고 녹화가 되니까 이게 오랫동안 간직될 수도 있고 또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프로그램을 좀 더 많은 곳에 또 적용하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마법텔 이걸 하면서 저는 맡았던 역할이 회장님 옆에서 이렇게 사회를 보는 역할을 제가 맡았었어요. 근데 맡았었는데 이 줌이라는 것 자체를 학기 중에는 조별 과제를 할 때나 아니면 이제 임원을 맡았을 때 회의를 하기 위해서 그런 소통의 그냥 도구로만 사용을 했었는데 이 실습의 기간을 통해서 실습 기간 그 마법텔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회장님과 그리고 그 대상자분들과 그리고 같이 하는 그 프로그램을 소통할 수 있게 제가 연결해주는 역할을 제가 맡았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면서 제가 작품을 하나, 닭볶음탕이라는 그 요리를 만들어냄으로써 그 작품을 실시간으로 소통, 다른 장소에 있지만 한 가지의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선하게 다가왔고 좀 색다른 경험으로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험이 기억에 남습니다.
네, 이제 고려대 예비 사회복지사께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이사고.
다른 거 뽑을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마침 듣고 싶었던 게 있었네요.
오, 이웃 초대 모임. 네, 저는 이웃 초대 모임인, 저희가 이웃 초대 모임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주최하고 기획해서 한 프로그램이어서 가장 많이 애정이 가고 신경 쓰였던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이웃 초대 모임에서 저희가 이웃을 불러서 같이 대화를 나누는데 어르신께서 친구를 불러서 여기 복지관은 이러이런 거 하더라, 너희도 같이 와라 하면서 자연스럽게 부를 수 있고 그냥 자연스럽게 소통의 장이 되는 게 저는 너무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진행을 하면서 특히 김문선 사회복지사님과 가장 교류를 많이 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서인지 저는 배운 게 가장 많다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도 그리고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르신들이랑 어떻게 대화를 하시고 소통을 하시는지를 직접 보고 배우면서 아, 저렇게 하면 어르신들이 그렇게 선생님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아끼시고 가까워질 수 있구나를 보고 느낄 수 있었고, 그러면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계획하는 것에 대해서 가장 많이 배울 수 있었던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네, 다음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 네, 마무리네요.
네, 드디어 마무리가 나왔네요.
원래 이게 처음에 뽑히면은 출근하자마자 퇴근할 수 있었는데 지금 뽑혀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영상 일기를 저희가 매일매일 촬영을 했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정찬우 예비 사회복지사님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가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영상은 영상 일기인데요. 제가 영상 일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하루를 기록하고 추억을 기록하고 그것을 남기는 것을 상당히 좋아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취미를 가지고 실습을 임하게 됐고, 실습을 시작했을 때 이 실습 기간을 같이 기록으로 남기고, 이 기록물을 나중에 저희가 현장에 갔을 때나 나중에 돌아봤을 때, 나중에 흘렀을 때, 시간이 흘렀을 때 이 시간을 같이 공유하고 같이 그 기억들을 상기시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어본 영상이거든요. 이걸 제가 제안을 면접 때부터, OT 때부터 제안을 했었는데 선뜻 이렇게 동료 예비 사회복지사분들이 같이 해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했고 한번 이렇게 흥미롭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습 1주차 끝! 안녕!
생각해 주시는지 몰랐네요. 감동인데요. 이어서 이은정쌤 말씀해 주세요.
저의 오늘 기분은 영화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영화를 보기 전에는 그 영화가 어떤 내용인지, 어떤 결말을 가지고 있는지 알기 어렵잖아요. 영화처럼 오늘 중간평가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중간평가 날이고요. 네, 중간평가를 지금 10분 앞두고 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많이 떨리긴 하지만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리허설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중간평가 할 때도 잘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안녕, 3주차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셀프 카메라 제가 한 명씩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저는 힘듭니다. 그러나 할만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한 명씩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다들 저 외면하고 있고 어색한 표정을 짓고 있고 연기 중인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전문가가 한 분 계신데 그분 먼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보지 마시고 카메라 봐주세요.
안녕.
오늘 월요일인데 어떠신가요?
월요병이 심각합니다.
오늘 뭐 하신 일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나요?
조항래 교수님이 오셨는데 정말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힘이 됐고 안 가셨으면 좋겠는데 일찍 가셔서 아쉬웠고요.
메모차게 가셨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정말 귀여운 미소를 남겨주셨고요. 그래서 너무 힘이 됐습니다.
네, 가식 잡았습니다. <laughs> 자, 우리 멈춰. 지금 뭐 하고 계신지 볼까요?
아, 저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공부, 무슨 공부신가요?
알 거 없잖아요.
아, 이거 같이 하시네. 이거 제가 편집하겠습니다. 여기 싹, 편집 좀. 네. 오늘 하신 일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아, 저분은 아세요, 스포.
기억에 남는 거? 초대장? 초대장 만들었다.
어떤 부분이요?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진짜 구경만 하다 끝났어요. 나 진짜 이런 너무 좋아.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다음은 우리의 대표, 은정쌤. 자꾸 딴 사람이 나오는데.
부담스럽군요. 네네네.
자, 오늘 기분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오늘이요?
네.
오늘 약간 먹구름?
왜요?
오늘 지금 비도 오고 있고요.
아니, 오늘 기분이 오늘 날씨에 표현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쨌든 제 기분이 먹구름인 것 같아요.
<laughs> 아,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정신도 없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먹구름 하겠습니다.
저희들 대표님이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시네요. <laughs> 실습하기 싫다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laughs> 자, 다음은 저희 우리 홍보팀장. 지금 요즘 남자, 아유, 얘기하면 안 되죠. 네. 자, <laughs> 그래서 이거는 또 편집점. 네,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편집점. 자, 아유, 또 오늘 바쁘시게. 아유, 그럼 다음에 <laughs> 갑자기 바뀌었네요.
안녕하세요. 저 윤리하느라 못 듣고 있었어요.
아이고, 영상 편집하시느라 바쁘.
<laughs> 네네, 저 바빴어요.
여론은 좋지 않은데. 네.
네.
아, 오늘 하신 일 중에 기억에 남는 거 뭐 있을까요?
오늘 한 일 중에 기억에 남는 거는 오늘 여기 언니 오빠들이 잠시 교수님 뵙는 동안 관장님이 오신 내용들이 깜놀.
세상에.
<laughs> 세상에.
<laughs>
왜 깜놀했죠?
그냥 관장님 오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만.
좋은 말씀이 어떤 건데요? <laughs> 아니, 궁금해서요.
궁금해서요?
그 성경 말씀이었나요?
네. 아니요, 다행히 그 영상에 관한 또 소통, 영상에 관한 중요성을 알려주셨어요.
<laughs> 중요한 내용이었네요.
네. 잠시만요. 여기 각도가 좀 좋네요.
네. 네. 다시 아까 설명했던, 방금은 고려진 예비사회복지였습니다. 네. 부여진 아니고 고려진입니다. 네. <laughs> 홍보팀, 홍보, 네, 대빵. <laughs> 자, 오늘 영상 편집한 것 중에서 뭐가 기억에 남나요?
오늘 영상 편집이요? 저희 공동체 밥상을 아직 영상을 마무리를 제대로 못했는데 그게 아직 못 끝낸 게 아직 아쉬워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럼 오늘 마무리 마지막이시니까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남은 이제 2주 정도 남았는데 2주 동안 더 열심히 하고 열심히 배우고 실천하는 예비 사회복지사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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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오늘은 영상 자서전 교육 첫 번째 날입니다. 어르신들이랑 같이 아이패드로 교육을 하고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재미있고 뜻깊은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3주차도 내일도
오늘은 7월 24일 토요일이고 종결평가를 위해서 복지관에 왔어요. 근데 채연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사주셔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종결평가 TV 화이팅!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실 수 없는 관계로 제가 <laughs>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종결평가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이 부족한 게 있었을 텐데 이렇게 집중해서 봐주시고 또 저희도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되게 남다르네요. 이래서 영상을 그렇게 중요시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뭔가 네, 정말 종결평가 들어주셔서 감사했고 또 갑작스러운 질문에도 참여해주셔서 감사했고 저희 아직 내일이 있지만 저희 실습 기간 동안 정말 감사하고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